오, 저놈들 뼈도 다 갉아먹어야지. <laughs> 나 갈키발롤 들창코는 우리 무리들이 끊임없이 사냥감을 덮친 곳 엘윈 숲의 공포라고 잘 알려져 있지. 대부분은 날 그저 나쁜 놈이라며 무시했지만 스톰윈드 군대는 내게 현상금을 걸었어. 날 잡겠다며 모험가들을 수도 없이 보냈지만 난 살아남았지. 감옥도 모두 부수고 탈출했어. 간수들도 묵사발을 만들어주었지. 엘윈 숲을 넘어 세계는 내 손바닥 아니야. 먹잇감 냄새를 따라가다 발견한 시공의 폭풍도 이제 내 사냥터다 이 말이야. 엘윈 숲의 공포가 시공의 폭풍에서 전장을 멋대로 제어하고 파괴를 불러올 준비를 마쳤다는 거 아니야. 나와 함께 선을 넘는 즐거움을 즐겨보자고. 고기를 먹으면서 적들을 궁지에 몰아넣고 족쇄로 흠씬 두들겨주는 거지. 놈들이 벽에 박든 내가 벽에 박든 아무래도 상관없어. 곧 네 팀에서도 네 마음속에서도 신나게 날뛰어줄게. 말하자면 그렇다고. <laughs>